가면 됩니다. 바라면 됩니다. 그리고 이루어지면 기뻐하면 됩니다. 근데 대부분 이걸 왜 못한다? 안 믿어요. 가장 안 믿는 게 뭐냐? 자기 자신을 안 믿어요. 진짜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 없습니까? 자기 믿어줍니까? 자기가 진짜 한다고 마음 먹으면 자기의 전재산을 걸고 자기가 하는 일을 투자할 수 있습니까? 전 이거 해봤어요. 진짜. 이제 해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 멘토가 그 김승호 회장님이세요. 음, 저희 담임 선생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국사상학교에서 수강을 한번 하고 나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몇 번 있었고, 그때 저한테 이렇게 얘기해 주신 내용이 일 대일 독대가 아니고 여러 사람이 있었던 대화겠죠. 누가 비슷한 질문을 했어요. 자, 이사를 가. 공간을 바꾸고 만나는 사람을 바꾸면 운이 바뀌어. 환경이 바뀌면 운이 바뀌어. 해봤거든요. 어, 진짜 바뀌어요. 이건 흡사 맹모 삼천죽이랑 비슷한 거예요. 공부 잘하는 애들 주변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열등감 느껴서 포기를 하거나 아니면 나도 그들처럼 되기 위해서 아까 너 그만두면 안 되냐? 창피하다. 여기에 내가 파이어 돼가지고 막 미친 듯이 노력해서 중간이라도 가거나. 자, 기본적으로 내 운의 전환점을 만들고 싶으면 만나는 사람 바꿔야 돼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엄마, 아빠, 내 주변에 운이 막 상승세야. 막 정말 내가 존경할 만한 사람들이야. 그럼 계속 연락을 깊게 많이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최소한의 도리만 하고 나를 성장시켜줄 수 있는, 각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사람 만났는데도 파이어, 저 사람 만났는데도 파이어, 이런 사람들이 노출이 많아지면 나도 막 항상 각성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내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없어. 맨날 막 배 이만큼 나오고 막 담배 피고 막 술 먹고 뭐 안 좋은 것도 하고 막 이런 애들이 내 주변에 계속 노출이 돼. 그러면 어떻게 돼? 나도 그냥 그 중에 근묵자흑 그냥 검은 물이 들어버릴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전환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요? 아, 그러면 가면 되죠. 까만 게 없는 쪽으로. 그건 내 선택 아닙니까? 최근에 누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 약간 논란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제 생각이니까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세요. 누가 세이노의 가르침을 딱 책을 읽고 월 수입이 이천만 원이 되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이제 부자가 되고 싶고 보험 쪽 관련된 일을 해서 이렇게 고액 자산가를 많이 만납니다. 근데 세이노의 가르침에서 빡세게 살라는 이 얘기를 듣고 고시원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이천만 원 버는 친구가 고시원에 사는 거예요. 그 친구가 저한테 멘토링을 요청해서 왔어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 미안한데 가난한 분위기도 전염되는 거 알아요? 내가 보고 만나는 사람들의 그 환경과 분위기가 나한테 배일 텐데 그러면은 만나는 고객한테 좋은 인상 줄 수 있을까? 자기가 항상 좋은 분위기, 에너지를 갖고 사람을 만나야 될 텐데 자기도 사람인데 영향 안 받을까? 그러지 말고 좋은 데로 이사 가세요. 세이노의 가르침에서 얘기했던 그 세이노의 그 가르침이 먹혔던 시기가 있고 지금 당신이 하는 일에서는 이게 낫지 않겠어요? 그 친구 이제 바로 석촌호수 앞으로 view 좋은 데로 이사를 왔던데 하루하루가 다른 거죠. 왜? 그렇게 분위기 좋은 데 가면 뭐가 있어요? 아침에 뛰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녁에도 뛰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서 얼굴 한번 보세요. 얼굴에 생기가 넘쳐요. 고시원 가봐요. 찌들어진 얼굴이 훨씬. 나도 고시원 살아봤으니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글 쓸 때 뭐 저 시나리오 작가도 해봤고요. 드라마 작가도 해봤고요. 여러 때, 여러분 제가 그때 드라마 작가 할 때, 시나리오 작가 할 때 고시원에서 진짜 두 평도 안 되는 데서 이러고 있다가 일어나서 글 쓰고, 졸리면 이러고 자고 일어나서 글 쓰고, 그렇게 해가지고 작가에서 입봉하고 이렇게 했었어요. 글 쓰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다 겪어봤단 말이에요. 이런 표현 좀 그렇지만 거지들도 제가 많이 안다고 했죠. 아유, 엄청 맞아. 왜? 글 쓰는 사람들 중에 일 퍼센트의 부자 아니면 <laughs> 대다수는 어때요? 삶이 공공하죠. 네. 지금 제 친구 아직도 구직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한 달 수입이 백만 원도 안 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연예인 중에, 제 친구 중에 연봉이 오백도 안 되는 친구도 있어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해드리냐면, 자기가 환경을 바꾸고 여건을 바꿀 때, 제가 예술대학 나왔거든요. 자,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나왔어요. 어, 예술대학에서는 그래도 좀 손에 꼽히는 환경이죠. 이제 와이프를 <laughs> 만나고, 저희 와이프가 세무사라 했잖아요. 와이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랑 이제 교류를 할 수 있는 시기가 됐단 말이에요. 그때 막 각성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떤 각성을 했냐? 나는 내 자산을 생성하고 그거를 일구고 성장시키는데 얼마나 큰 관심을 가졌고 나는 도대체 어느 수준인가. 제가 사업 시작하고 내가 가장 크게 느꼈던 게 뭔지 아세요? 난 스무 살 때보다 작가님 작가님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내가 나름대로 이 사회 안에 지위가 좀 있다고 생각했고, 나는 아티스트니까 그래도 돈에 휘둘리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 생각을 했어요. 근데 내가 사업을 하면서 딱 보니까 뭐예요? 사회 소외계층이에요. 사 대 보험도 안 돼요. 말이 좋아 프리랜서지 거의 일당직이에요. 고정소득이 인정되지 않아요. 어, 나는 그런 존재인지 몰랐어요. 내가 사업이라는 씬으로 넘어오기 전에는 그냥 작가님 작가님 하니까 막 연예인 만나고 막 하니까 좋았죠, 어렸을 때. 하지만 내가 이 나이에 대해서도 그러고 있었다. 아우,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지금은 제가 원하면 원하는 건 할 수 있는 여건과 환경에 살고 있어요. 그럼 왜 그렇게 됐어요? 그런 사람들을 주변에 뒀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갑자기 내가 부자들을 어떻게 만납니까? 내가 유명한 사람들 어떻게 만나요? 만나는 방법 딱 한 가지 있어요. 누구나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독서입니다. 책을 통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했는데요. 책 통해서 만나고 그 다음 뭐 했어요? 디엠 보냈는데요. 디엠 보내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실제로 만났어요. 근데 그 만날 때 내 행색이 초라하지 않고 그 또한 나를 알고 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어이구, 상대도 그게 돼요. 제 책 읽어봤다고, 어, 제 유튜브 봤다고, 어, 저 다 봤어요. 어저께도 <laughs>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와이프가 이제 그 청담동에 영동대로 한 그 큰 대로에 한 빌딩 한 층을 다 써요. 거기 퇴근길에 가가지고 와이프하고 같이 있다가 내려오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누가 저를 계속 힐끔힐끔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와이프랑 아는 지인 세무사인데 마지막에 내리는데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 화면으로만 뵙다가 실제로 뵈니까 새롭네요 하시더라고. 근데 나는 그 사람 알고 있었거든요. 유명한 세무사였어요. 무슨 얘기예요? 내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되고 내가 어느 정도 노력해서 내가 노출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도 찍고 책도 쓰고 했더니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는 거고, 내가 그 사람이랑 친하고자 마음먹을 때 교류할 수 있는 수준이 된 거잖아요. 그럼 이건 내가 노력했기 때문 아닙니까? 내 주변에 사업가들 중에서 책 쓰는 사람 별로 없어요. 제가 부동산 마법학교라는 책을 쓰고요.
이 운의 메커니즘을 썼을 때 누가 나한테 그러던데요. 야, 넌 이거 돈도 안 되는데 도대체 왜 하려고 하냐? 본업에 충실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 야, 이거 본업에 충실한 거야. 나 유명해져야 돼. <laughs> 나 유명해져야 마케팅도 잘 되고 마케팅비도 줄일 수 있고, 내가 지금 실버타운 사업 시행하고 있는데 그 사업도 잘 될 수 있어. 그래서 나 유명해지기 위해서 글 쓰는 거야. 내 영향력을 만들고 싶어서 글 쓰는 거야. 내가 존재감이 없는 사람이 안 되려고 애쓰는 거야. 그래서 주역 공부해가지고 이 책도 쓴 거란다. 자, 이 상황에서 내 전환점을 만든 거는 어찌됐건 환경을 바꾸는 거였고 사람을 바꾸는 거였고, 나랑 가장 가까운 그 배우자를 저는 특정해서 그런 배우자를 찾았고, 그 배우자를 찾았을 때 저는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오십 일 정도를 쫓아다니면서 매일 만났어요. 제가 매일 만난 비법이 뭐냐면요, 찾아가서 기다렸다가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얼굴 보고 집에 가고 얼굴 보고 집에 가고 매일 한 거예요. 왜냐면 우리 와이프 처음 만났을 때 우리 와이프가 딱 이렇게 딱 잘랐거든요. 저는 샐러리맨하고는 안 맞아요. 어, 나 작가인데요? 아니, 이렇게 월급 받아가지고 <laughs> 생활하시는 분하고는 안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여지를 줬냐면 와이프가 말씀 잘하시니까 사업하셔도 잘하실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그날부로 다 때려치고 사업 시작한 거예요. 와이프랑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내가 사업을 안 해봤잖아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게요? 내가 무슨 사업을 할 수 있을까를 엄청 고민을 하는 시간을 한 한 달을 가졌어요. 어떻게 해요? 카페로 출근했어요. 와이프 얼굴 보려면 와이프가 있는 그 건물에 카페로 가서 노트북 하나 들고 가가지고 나는 종이에다가 글 쓴 걸로 돈 버는 사람이니까 내 얘기를 막 써본 거죠. 근데 그 과정에서 내가 뭘 느꼈냐? 사람들을 만나야 되니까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또 방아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제 경험담을 공유한 거예요. 어떤 건축이랑 부동산에서 개고생한 얘기를 집짓기 엑스파일이라는 기사로 써기 시작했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잡지에 기고했고, 잡지에 기고한 글을 보고 사람들이 모이면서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고, 네이버 카페에 삼, 사천 명이 모였고, 그 중에서 구매 전환으로 이루어져서 나는 집짓기를 관리하는 사업을 내 나름대로 독창적으로 만든 거예요. 이게 컨스트럭션 매니지먼트라고, 내가 그런 사람이 있었다면 원래 큰 사업을 할 땐 되게 필요한 사업인데, 필요한 분야인데 작은 집을 지을 때는 사실 없었던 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만들었어요. 내가 너무 고생했는데 나 같은 사람이 있으면 쓰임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그런 사람들을 만났죠. 자, 그럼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고객을 발굴했고, 발굴한 고객을 가드닝했고, 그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전국에 세미나를 다녔어요. 세미나를 만나서 실제를 만나면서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을 채웠어요? 그런 니즈가 있는 사람들을 채웠으니까 매출이 나온 거예요. 내가 만약에 어 사업해야지 이래놓고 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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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고객을 찾아 나서지 않고 내 주변을 가망 고객들로 채우지 않았다면 사업이 됐겠어요? 근데 어찌됐건 계획대로 잘 돼서 오십억 매출도 나오고 백억 매출도 나오고 그렇게 커져서 지금까지 왔는데요. 이 일련의 과정에서 결론적으로 내가 점검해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바꾸고 싶은 그 이미지를 시각화를 하고요. 그 이미지가 있는 그 캐릭터가 있는 환경의 시간과 공간을 설정을 하고요.
그 공간으로 가시라니까요. 당장 못 가면 난 가야지라는 목표라도 세우라니까요. 어. 그리고 나서 뭐 하면 돼요? 가면 돼요. 매일 가면 돼요. 이게 성경에 또 나오는 얘기지만 그 여리고성 함락작전이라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뭐예요? 그 여리고를 우리가 이렇게 정복할 수 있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는데 뭐예요? 매일 가서 돌을 해요. 돌면서 요즘 말로 노래하라. 근데 맨 마지막에 진짜로 여리고성이 무너져서 함락되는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서 우리가 이게 실제라고 믿는다면 뭐 하면 됩니까? 가면 됩니다. 바라면 됩니다. 그리고 이루어지면 기뻐하면 됩니다. 이 세 가지를 갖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이걸 왜 못한다? 안 믿어요. 가장 안 믿는 게 뭐냐? 자기 자신을 안 믿어요. 닦아놓고 얘기합시다. 진짜 자기 자신에 대한 의심 없습니까? 자기 믿어줍니까? 자기가 진짜 한다고 마음 먹으면 자기의 전재산을 걸고 자기가 하는 일을 투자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아닌 경우가 상당해요. 제가 고등학교 때 우리 반에 고삼, 제가 이제 이 책의 서두에 그 말을 썼는데, 싸이가 저랑 동갑이고 저랑 같은 반이었습니다. 싸이가 이번에 콘서트를 하더라고요. 저희 와이프가 예매를 했습니다. 와, 저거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 어쨌든 기쁜 마음으로 가기로 했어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싸이가 사십구 세처럼 보입니까? 그렇게 전국을 날아다니면서 어, 공연 한번 하면은 정말 그 혼자 일 인 몇 년을 해가면서 하는데, 여러분 사십구 세면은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해야 맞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싸이가 그 주변을 누구로 채우고 있는지를 보세요. 제가 그 싸이의 성공에 대해서 분석한 내용을 이 책에 담았는데, 싸이가 자기 주변에 얼마나 괜찮은 친구들로 계속 채워갔는지를 보세요. 콜라보레이션이죠. 실제로 자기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결국 싸이 와이프가 그 와이지를 소개해줘서 그 와이지와 손을 잡고 강남스타일로 터지고 나서, 저는 그 이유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본인이 본인을 지켜오고 만들어진 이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좋은 사람을 발굴하고 찾고 관계 맺고 쌓아가고 그거에 각성해서 자기를 더 키워가고 이 일련의 과정을 엄청 오래 했죠. 그 싸이 노래 가사 중에 보면은 어? 내 사십 베이비, 어? 우리 엄마 아들, 어? 댄스 가수 아들 뭐 이렇게 하면서 그때 사십에 했던 게 벌써 구 년 전인데 도대체 몇 년이 된 거예요. 근데 그 일련의 과정에서 그 싸이가 성장할 때 만약에 과거에 자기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이랑만 계속 같이 있었다면 지금의 싸이가 됐을까요? 음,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찌됐건 이사를 가셔라. 공간을 바꾸고 또 한 가지 내 주변 사람을 바꿔라. 그리고 그게 가족이라더라도 친족이라더라도 나에게 영향을 좋지 않게 줄 수 있으면 거리를 좀 두고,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 되면 나중에 그 사람들한테 내 운을 나눠줄 수 있어요. 그때 더 친하게 지내셔도 늦지 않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후속편으로 좀 준비하고 있는, <laughs> 고민하고 있는 게 있는 게 연애운의 메커니즘입니다. 제 주변에 연애 때문에 고민하고 결혼 때문에 고민하는 젊은 친구들이 꽤 많습니다. 어르신들도 <laughs> 많습니다. 돌싱들. 어, 기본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내가 이성이 필요합니까? 혹은 배우자가 필요합니까? 왜 필요합니까? 생물학적인 욕구가 있었을 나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지나고 나서도 바라는 경우가 있어요. 뭐 외로워서? 아니면은 고독해서? 아니면 돈이 필요해서? 뭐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근본적으로 내가 귀인을 만나는 것 중에 제 일 번은 전 배우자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은 선택할 수 없었지만 배우자는 내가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배우자를 선택하려면 연애라는 걸 해야겠죠? 그럼 그 연애라는 걸 하는 과정에서 어떤 사람이랑 만나서 연애를 합니까? 자, 진도 빼기 좋은 사람? 그런 사람 만나려고 우리가 나이트 옛날에 이런 데 갔었죠. 음, 놀러 다니는 데 가서 만나는 사람이 진도 빼기가 아무래도 좀 낫겠죠? 라고 생각하는 시각이 하나 있을 거고, 자, 정서 교감을 좀 잘할 수 있는 사람? 그럼 이런 사람 만나려면 어디 갑니까? 교회에 가거나 절에 가거나 아니면 독서 모임에 가거나 네트워킹 모임에 가거나 비즈니스 모임에 가서 찾습니다. 근데 나는 생각했을 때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상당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내가 귀인을 만나서 운을 전환시키려면 시나리오를 먼저 써야 되는 거예요. 해리포터가 마법학교에 입학을 해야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마법학교에 왜 가게 됐나요? 모티브, 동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마법학교에 가서 누구를 만났나요? 누구를 만나서 거기에서 이 서로 내 이제 쉽게 얘기하면 에너지를 주고받아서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단계 시츄에이션으로 넘어갔나요? 그러면은 내가 해리포터가 학교 들어가는 것처럼 내가 누군가의 인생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들어가는 순간 내 신분이 바뀌고 내 운이 바뀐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나는 어떤 이성을 만나야겠습니까? 저는 제 와이프를 만나서 바뀌었다 했잖아요. 와이프 만나서 바뀐 게 너무 많죠. 첫 번째, 여행을 가면 저는 휴양형 여행 가는 사람이었어요. 호텔에서 안 나와요. 그리고 universal taste라 그래서 호텔 음식만 먹어요. 로컬 음식 안 먹습니다. 도전을 왜 합니까? 근데 와이프를 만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루에 이만 보는 기본입니다. 음식은 로컬을 먹어요. 여행은 재밌는 거, 위험한 거 다 해보고 싶어하는 스타일이에요. 낭떠러지 이런 거 걷는 거 너무 재미있어요. 저는요, 프렌치 레볼루션 같은 옛날에 우리 청룡열차라 그랬는데 단 한 번도 와이프를 만나기 전엔 타본 적이 없습니다. 누가 나한테 돈을 줘도 탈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저는 페라리 월드에 갔다 왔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안 하던 걸 하게 할 수 있는 그 사람을 만날 때 내가 그 사람이 말하는 거에 영향을 받고 그 사람의 리딩에 따라갈 수 있었던 가장 큰 요인이 뭡니까? 내 운이 전환된 가장 큰 요인이 뭡니까? 내가 특정했다는 거예요. 내가 만나고 싶은 이성을 특정했어요. 이건 이상형이랑 좀 다릅니다.
이상형은 내가 뭐 외모적으로나 내면적으로나 이런 사람이랑 만났으면 좋겠다의 하나의 나의 아이디어란 부분이라고 한다면, 실제로 내가 남은 인생을 살 때 누구와 한 팀을 이루어서 공동으로 이 삶을, 이 삶이라는 경기를 같이 해나갈 수 있겠느냐. 팀원을 매칭한다고 생각하고 공동은 창업자를 구한다고 생각하고 접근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내가 나하고 똑같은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도 방법이겠지만 내가 갖고 있지 않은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랑 만나는 게 좀 낫지 않겠는가, 저는 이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 저는 이렇게 얘기하면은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외모 지상주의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외모 지상주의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되게 솔직했어요. 그래서 나는 결혼을 할 때 예쁜 여자가 아니면 결혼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쁜데 능력 있고 하면 뭐가 안 좋을 수 있어요? 성격도 안 좋을 수 있고요. <laughs> 나랑 잘 안 맞을 수도 있죠. 그런데 인생이 평범하고 뭐 이런 윤택하고 뭐 이런 걸 다 떠나서 어찌됐건 내가 원하는 사람을 딱 만나면 사람들은 뭐가 됩니까? 파이어가 되죠. 그 다음에 내가 나를 설득합니다. 난 다 견딜 수 있어. 나는 다 참을 수 있어. 내가 변하면 참지도 인내하지도 않아도 될 수 있어까지 갑니다. 그래서 사실 제 인생 바뀐 거예요. 사업을 안 하던 사람이 사업을 공부했고 사업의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사업을 성장시키기 시작했고 고객을 만나고 싶어서 고객을 발굴하는 방법을 연구했고 고객을 발굴하고 나서는 고객과 관계를 맺었고 고객과 관계를 맺고 나서는 고객의 지지를 받아서 사업을 build up할 수 있었고 이 일련의 과정에서 싸우기도 했고 뭐 컴플레인하기도 했고 컴플레인 받기도 했고 송사를 하기도 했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면서 결과론적으로 저는 단단해지고 단단해졌는데 가장 큰 모티브는 뭐다? 우리 와이프에게 실망 주고 싶지 않았고 내가 원하는 그 와이프와 계속 행복하게 같이 살고 싶은데 나는 언제라도 팽을 당할 수 있는 입지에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긴장감을 늦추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세상 나 잘났고 나 혼자 갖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었던 사람이 어떤 사람과 함께 살고 싶어하는 그 모티브 하나로 나를 바꾸겠다고 하니까 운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저는 원래 전원주택 살았단 말이에요. 몇 채나 있었어요. 제가 개발을 해가지고 양평에서 유유자적하면서. 근데 어떻게 해요? 도심 속에서 지금 하루에 막 살발하게 막 일량 장난 아니에요. 업무량 장난, 지금 투자하고 있는 회사, 일하고 있는 회사가 몇 개인데요. 근데 이 삶을 내가 왜 살게 됐겠냐고요. 와이프랑 같이 잘 살고 싶어서. 그러니까 운이 전환되고 싶으면 나한테 없고 나한테 필요한 부분의 그 능력이 있는 그 이성이 내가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의 대상이 됐을 때 가장 시너지가 나더라라는 게 제 얘기입니다. 그러면 운을 바꾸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내가 옆에 있는 이성을 <laughs> 예, 바꾸시면 됩니다. 어, 어떤 사람으로? 이 사람 없으면 내가 못 살겠다는 사람. 아, 그냥 뭐 만나면 편해서. 아유, 만나면 편한 사람 때문에 내가 바뀌지 않아요.
내가 진짜 이 사람 없으면 못 살겠다 하는 그 사람이 있어야 내가 바뀌죠. 그럼 내가 바뀌면 어떻게 돼요? 내 운의 흐름도 바뀐다. 운은 뭐다? 삶의 과정, 일상이다. 그 흐름이다. 일상의 흐름이 바뀐다는 건 결국 우리 와이프가 싫어하는 행동 안 하고 우리 와이프가 좋아하는 행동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니 뭐가 바뀌었다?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었다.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면 오지 않았던 운이 또 그 성실함을 통해서 올 수 있고 인간관계 생기고 생성된 인간관계를 통해서 돈도 벌 수 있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돈을 버는 거는요, 작은 돈은 노력으로 벌 수 있지만 큰 돈은 하늘이 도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대의적으로 보면 이 생태계에서 도움되는 사람이 됐을 때 그 하늘이 돕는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생태계에 필요한 사람이 자기만 위해서 사는 사람이겠습니까? 아니면 이타적인 사람이겠습니까? 당연히 이 생태계에 필요한 사람은, 꼭 있어야 되는 사람은 자기만 위한 사람이 아니라 이타적인 삶을 사는 사람일 겁니다. 맞죠? 그래야 하늘이 돕지 않겠습니까? 아, 내가 시나리오 쓰는 작가인데 얘가 자기 인생을 희생해서 진짜 이 나라 이민족 구해보겠다고 열심히 애를 써. 그럼 쓰는 사람도 막 가슴이 벅차고 써요. 그런 게 뭐 이순신 장군님 계시고 최근에 나왔던 또 안중근 의사 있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사람이 자기의 안위만 생각했으면 그런 인물이 됐겠습니까? 이 말이. 제 얘기는 어찌됐건 이 모든 것들을 이루는 과정에서 남을 위한 삶을 살 때 그게 결국 자기 자신의 운도 바꾸고 나를 위한 삶을 충실하게 사는 하나의 방법이 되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 책을 준비하면서 엄청 고심을 많이 했어요. 이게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까? 내가 겪었던 에피소드를 에세이처럼 보여주는 게 일반화될 수 있을까? 운의 메커니즘이라는 거를 내가 정의할 수 있는 자격이 있을까? 근데 적어도 내가 경험했던 운의 작동 원리, 그리고 내 지인들, 내 곁에 있었던 사람들이 자신의 운을 활용하고 타인의 운을 활용하고 그 운에 올라탔던 그 사례들의 케이스를 접하다 보면 유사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더 용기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두려움을 떨쳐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쓴 책입니다. 근데 이 책을 쓰고 나서 제가 리뷰를 받아보고 서평을 받아보고 또 댓글도 받아봤는데 그렇게 큰 용기를 갖게 됐고, 어떤 분은 애기 다루듯이 항상 그 업무하러 갈 때 갖고 다닌다는 분도 이렇게 써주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한 발견을 할 수 있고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제가 이 책을 통해서 하시기를 간곡히 바라고 썼기 때문입니다. 사업하는 사람이 책을 쓸 때는 딱 둘 중에 하나입니다. 사업적으로 도움이 되던가 아니면 유명해지던가. 저는 유명해지고 싶어서 이 책을 썼습니다. 그럼 유명해지려면 이타적이어야 되고 보다 사람들한테 많은 도움을 줬어야겠죠. 그래야 유명해질 거 아닙니까? 저만 혼자 이익 본다고 생각했으면 뭐 사실은 너무 시장이 좁잖아요. 그런 책도 내봤고요. 그래서 이 책은 준비한 사람의 마음 자체가 보다 많은 사람들이 큰 혜택을 받고 큰 자기 발견을 하고 자기 삶의 간증이 넘쳐나서 이걸 쓴 저자가 유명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썼기 때문에 이 책의 불순물은 뭐 아예 없다? 제가 단언할 수는 없겠지만 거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내면에 있는 운을 발견하고 운을 읽고 운을 바꾸고 운을 경영하는 법을 이 운의 메커니즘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여러분의 운의 흐름은 더 세고 강력하고 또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모든 파도는 고립되면 다 말라서 소멸됩니다. 타인과의 부딪힘, 불편하더라도 타인과의 부딪힘을 통해서 가능하면 귀인을 발굴하고 내 주변에 두고 그들을 통해서 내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자기주도적인 삶을 오십이 돼도 육십이 돼도 청년의 마음으로 이어가실 수 있도록 이 책을 썼습니다. 한번 같이 이 혜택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